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주일 예배, 오늘도 어, 각자 예배를 드립니다. 시편 백 편 어, 먼저 개정성경 한번 읽겠습니다. 감사의 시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오늘 이 시편 백 편의 말씀은 어 제가 어 오늘 뭐 가나안 성도들, 어 교회를 안 나가는 많은 성도들도 있고, 어쨌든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아침에 또 기도하면서 설교 여러 가지 본문이 있는데 어 시편 백 편 예배에 대해서 설교하는 그런 마음을 어 주셔서 새벽에 다 말씀도 정리하고 했는데, 다시 한번 자, 예배. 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제일 지금 우리가 생각되는 것이 어, 바로 어, 예배입니다. 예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면 제일 좋습니다. 공적 예배. 이스라엘에도 보면 가정 예배, 어, 제단을 쌓는 그런 것도 있었고, 당시에 또한 뿐만 아니고 어, 같이 예, 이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예배가 있었죠. 오늘날도 이렇게 예배가 어, 그런 예배는 지금 못 드리고, 또 심지어 한 달에 지금 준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정 예배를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어, 오늘 시편 백 편은 예배의 본질이 뭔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제가 그 히브리어 원문, 뭐 구약 교수니까 당연히 읽는 게 당연하니까 한번 그냥 그 음률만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는 분들은 다 또 들어보시고요. 제가 음률로 그 느낌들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מזמור לתודה הריעו לאדוני כל הארץ עבדו את אדוני בשמחה בואו לפניו ברננה דעו כי אדוני הוא אלוהים הוא עשנו ולא אנחנו עמו וצאן מרעיתו בואו שעריו בתודה חצרותיו בתהילה הודו לו ברוך שמו כי טוב לעולם חסדו ועד דור ודור אמונתו. 이런 느낌이에요. 어, 다시 이야기하면 어, 정말 예배는 뭐냐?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면 예, 하나님께 나아가라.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온 땅에 즐거운 찬송을 불러라 이랬는데, הריעו 이 말은 막 소리 질러 이겁니다. Shout 이 말이죠. 그래서 소리 질러라 하나님께. 예배는, 그래서 공적인 예배는 정말 나아가서 우리가 크게 소리 지르고 기뻐하는 것이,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절에 보니까 עבדו את אדוני בשמחה, 즉 우리나라 성경에 보면 여호와를 섬기며 기쁨으로, 즉 섬긴다는 말은요, עבד란 말은 השתחווה, 예배한다는 단어하고도 동일하게 사용될 때가 있어요.
어, 결국 하나님 앞에 예배를 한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요, 제가 그 구약 성경을 오경을 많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요, 예배에 대해서 바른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 인식을 해야 됩니다. 한국교회 제일 예배에 대해서 문제가 뭐냐? 예배는 보느냐, 드리느냐, 뭐 그 다음에 하느냐, 뭐 이런 문제 가지고 논쟁을 많이 합니다. 예배, 그래서 예배는 드려야지 예배를 보면 되느냐, 아, 이렇게 이제 어, 막 예배 본다. 그래서 과연 여러분 어느 게 맞을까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어, 저는 가르칠 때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요, 성경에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예배를 한다 이 말은요, 어, 정말 이 한다는 말도 있어요. 예배를 한다, 히시타 하베, 이 말이 예배한다, 어, 무릎 꿇는다, 어, 경배한다, 굴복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배한다는 것은 어, 구약적으로 본다면요, 히시타 하베, 하바라는 단어가 절하다는 굽혀 이런 말이죠. 결국 무슨 말입니까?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겁니다. 굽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나의 나됨을 하나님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첫째, 예배를 한다는 말도 틀린 게 아니고요. 또 예배를 본다는, 어, 예배를 드린다는 말은 진짜 맞는 말이에요. 어, 이거는 어디에서 근거됐냐면, 어, 그 레위기 일 장에서 오 장에 보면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거기 보면 히브리어로 어, 히카리브라는 단어가 나와요. 카라브, 가져온다 이란 말이에요. 카라브는 원래 가까이 간다는 말인데 가져온다, 히필령으로 이제 그런 뜻으로 사용되는데, 예, 하나님 앞에 가져가라, 번제, 예, 번제, 예, 올라도 가져가고, 그 다음에 소제, 민하도 가져가고, 히카리브, 레프네 아도나이, 여호와 앞에 가져가라. 결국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뭘 드립니까? 예배하러 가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죠. 시간을 드리죠. 찬송을 드리죠. 헌금을 드리죠. 우리의 헌신을 드리죠. 하나님 앞에 드리잖아요. 예배 시간에 다 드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드리죠. 그러니까 예배는 드린다는 말도 틀린 게 아닙니다. 예배는 드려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예배를 본다가 문제예요. 본다. 이 본다가 제일 이제 언론, 어, 논란이 되는데, 자, 그런데 예배를 본다는 말은, 어, 바꿔 말하면요, 하나님을 본다라는 의미는 맞아요. 이게 어디에 나오냐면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제 구약 오경을 잘 이해를 하는 분은 다 알아요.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니까 십구 장부터 이십사 장, 특별히 이것을 갖다가 우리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시내산 언약의 마지막에 보면 이십사 장 마지막에 뭐가 나오냐면, 어, 바로 하나님 앞에 그 언약식이 나오고, 어, 특별히 그, 어, 언약, 예, 피를 뿌리고 이십사 장 육 절, 어, 레위기, 그죠? 그리고 우리가 언약서를 다 준행한다 하면서 마지막에 보고 먹고 마셨다. 하나님 앞에 마치 시, 결혼식 후에, 어, 우리, 어, 그 서로 인사하고 하례식처럼 어, 그런 보고 먹고 마셨다. 그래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서로 배우고 이런 뜻이 나와요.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을 뵙는 것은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실정에서는 너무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본다. 뭐 성가대, 와 오늘 누가 목사님 뭐 넥타이 어떻게 맸느냐, 와 저 성가대 어떻게 정말 오늘 찬양을 잘하느냐, 예배를 쭉 그냥 엔터테이너, 마치 쇼를 보는 것처럼, 마치 어, 텔레비전을 보는 것처럼, 마치 우리가 어떠한 어, 뭐 오페라를 보는 것처럼 그런 관객으로서 드리는 그런 예배는 어, 성경적이지는 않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예배를 본다는 의미가 결국 하나님을 본다는 의미로는 맞지만 사람을 보고 뭐 사람의 옷이 뭐 사람의 관심 가지고 어 찬양대 잘하네, 아 예배 이런 식으로 하네, 그런 것을 본다는 것은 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구약을 가르치는 자로서 또 구약을 제가 연구한 자로서 볼 때 예배를 드린다, 히시타하베, 예배를 어, 하나님께 드리, 어, 예배를 어, 어, 한다, 히시타하베, 예배를 드린다, 히카리브, 예배를 본다, 라아 라는 의미 다 있는데 본다는 의미만 오십 퍼센트 정확하게 사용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예배는 하나님을, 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굴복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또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것이 예배다. 아, 특별히 보면 하나님 앞에 나가라. 보우 레파나바, 그분 앞에 나가서 여기 이제 우리 본문으로 시편 백 편 다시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면 어, 그분 앞에 나가서 예, 예, 한글 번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우 레파나바 비르난나 이렇게 돼 있는데 그분 앞에 나가서 어, 노래하라 이렇게 나오죠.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가 그분 앞에 나아가는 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설교를 통해서 진짜 알아야 될 것은 삼 절에 그는 우리 하나님이다. 도키 후 엘로힘, 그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우리는 아사누, 그분이 만드신 피조물이다. 어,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벨로 아나크누. 자, 여기 로에 이제 어, 우리 뭐 일반 성도님들은 잘 모를 거예요. 로 아나크누 이라면 뭐 우리는 그의 것이다. 어, 개정도 유대인적으로 속했어요. 어, 그렇게 번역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어, 비에이치에스 마소라 텍스트에 보면 로라는 거는 아니다. 이제 이렇게 어, 로라는 거는 그에게 속했다. in him이라는 뜻도 있고요. 로, 라멧, 알렙은 아니다. 두 개 다 이제 적혀 있는데 유대인들은 그의 것이다. 이렇게 이제 개정처럼 번역을 했고요. 어, 또 마소라 텍스트는 로, 우리는 아니다. 네, 결국 그분이 창조주고 우리는 피조물이다. 네, 뜻이 그렇게 이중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텍스트가 그렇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히브리 아는 사람 다 압니다. 자, 이건 넘어가고요.
어쨌든 우리는 그의 백성이고 어, 그의 기르시는 양. 다시 말하면 시편 이십삼 편과 같이 하나님은 목자가 우리는 양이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가 회복되고 관계가 다시 한번 재설정되고 관계가 재확인되고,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나는 누군가, 오늘도 내가 살아가고 오늘도 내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또 뭐 오십 대 가장, 특별히 우리 오십 대 가장 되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자녀들 돌아봐야 되고 여러 가지 무거운 짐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런 모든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장이지만 하나님 앞에는 어, 결국은 양에 불과하다. 우리의 모든 삶은 여호와 나의 목자가 인도해 주신다. 또 여러분들이 어떠한 자리에서 그런 어, 체험에 그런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러한 어, 목, 목자 되신 그리스도 앞에, 하나님 앞에 인도함을 받는 그런 양에 불과하다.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절에 보면 우리가 이 예배로 들어가는 것은 그 문에 감사함으로, 예배할 때 감사, 토다, 감사해야 되죠. 그것들 예배당에 들어가고 또 그렇게 할 때 테힐림, 결국은 어, 이 찬송함으로, 예, 찬송. 테힐림이라는 말은 사실은 시편이라는 뜻이에요. 테힐림이 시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은 찬송입니다. 바로 어, 저는 요즘 시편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묵상하면서 우리 성령님께서 또 은혜 주셔서 뭐 거의 열 편, 어, 지금 거의 여덟 편은 악보를 다 그려놨고요. 또 한 열 편 정도 작곡을 다 해놨어요. 네, 그런 것은 뭐 제가 한 것이 아니고요. 성령님께서 이 찬양하고자 할 때 한 번만에 이렇게 찬송을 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딱 녹음해가지고 악보로 만들고 그렇게 이제 했는데, 결국 이 시편이 찬송이다. 정말 어떻게 하면 이 찬송을, 어, 시편은 거의 다윗 시대로 치면 지금부터 삼천 년 전에 기록된 다윗이 주전 천십 년에 통치를, 어, 어, 통치를 해가지고 구백칠십 년 예, 솔로몬이 통치를 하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삼천 년 전에 기록된 이 말씀이 살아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 노래를 부르고 또 이것이 오늘날 하나님은 삼천 년 전 하나님이나 지금이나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는 마음을 가질 때 테힐림, 찬송, 시편이 되고 또 감사가 되고, 예배는 바로 이러한 찬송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에게 감사하고 호들로 감사하고 또 바룩 셰모 그분을 송축하고, 이것이 예배라는 겁니다. 예배는 다시 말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찬양하는 것이 예배다. 그래서 이런 예배를 우리가 사모하게 되죠. 어, 제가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뭐를 생각했냐면요.
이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관계를 우리가 회복해야 됩니다. 결국 시편 이십삼 편과 같이 또 어 제가 예배 생각하면서 어 예배와 관련된 시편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편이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올라가는 맛. 그래서 시르 함마 알로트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거기 이 노래들을 제가 또 작곡을 했는데 뭐 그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라고, 어쨌든 참 간절함, 애절함이 있다. 시편 백이십 편부터. 그래서 제가 시편 백이십 편부터 하나하나 한 가지 주제를 본다면 시편 백이십 편에 보면 내가 성전을 올라가면서 내가 하나님 거짓된 것을, 어, 거짓된 것에 소, 어, 건져 주소서. 백이십 편 이 절 진실, 예배로 나가면서 진실해지고요. 백이십일 편에 보면 정말 내가 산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바라보고, 백이십이 편에 보면 정말 하나님의 평안, 어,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라. 샬루 샬롬. 예, 그렇게 하고 백이십삼 편에 하늘을 바라보면서 주의 종이 어떻게 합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을 구하죠. 은혜를 베푸십시오. 백이십사 편에 하나님 정말 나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구출해 주십시오 하는 도움을 구하죠. 백이십오 편에 보면 어, 정말 하나님 우리는 선한 의인과 같이 정직한 자가 되게 하소서. 사 절에 결국은 이런 어, 예배하는 마음을 우리가 보여주는 겁니다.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고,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 만나는 것이고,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고, 그래서 비록 어, 가정마다 지금 타, 타의적인 또 주도적인 또 공적인 예배는 못 드린다 할지라도 가정 예배를 통해서 또 뭐 가장을 통해서 또 인터넷을 통해서 이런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예배 본질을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생각의 기간이 되어야 된다. 시편 백이십육 편에 보면 성전에 올라가면서 회복을 바라고, 백이십칠 편에 보면 정말 하나님만이 어, 이니시에이티브, 절대 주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뭐 하나님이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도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이런 거. 백이십팔 편 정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복이 있다. 백이십팔 편. 백이십구 편 정말 악인들에 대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악인에 대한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어, 것들을, 그리고 백삼십 편 정말 깊은 것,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간구하는 그, 어, 하나님의 소망을 가지고, 또 백이십, 백삼십일 편의 겸손, 정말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뭐 잘난 게 있습니까? 사람 앞에 남들 앞에 나와도 하나님 앞에 내가 교만함 안 가진다. 백삼십이 편 그래서 정말 주님의 구원만 바란다. 십육 절에 내가 구원의 옷을 입힌다. 그리고 백삼십사 편 그래서 이 예배로 나갈 때 공적인 예배의 중요성은 히네마토 우마나임 샤베트 아힘감야, 형제가 동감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결국 이 예배는 서로 서로 연합되고 하나 되고 만나고 하는 이것이 지금 우리가 단절이 돼 있잖아요. 공적인 예배로.
그게 바로 백삼십사 편이, 삼 편이고, 그리고 백삼십사 편의 결론에 밤에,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배로 나아가면서 서로 하나님을 송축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예배는 복을 받는, 그래서 יברכך אדוני, 여호와께서 너희를 복 주시기를 원한다. 예배 나가면 축도를 받잖아요. 그래서 이 백삼십사 편의 마지막에 결론이 참 멋있는데요. 백삼십사 편에 이것도 제가 찬양으로 이제 하나님 은혜 주셔서 만들었지만 결론은 뭐냐면 결국 백삼십사 편도 보면 마지막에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여기 뭐, 어, 뭐 제가 הנה ברכו את אדוני כל עבדי 쭉 하다가 어, 맨 마지막에 יברכך אדוני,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고 מציון 시온에서부터 עושה שמים וארץ, 하늘과 땅에서 지으신 하나님 너를 복 주시기를 원한다. 결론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입는 이것이 결론이다. 이게 이제 시편에 나타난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 올라가는 노래의 예배의 어, 의도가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어떤 오늘 우리 예배는 생각할 때 형식적인 예배, 어, 교회 가서 그냥 찬송 부르고 교회 가서 성가대하고 헌금하고 그리고 쭉 흐름을 가지고 그것만 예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예배, 공적인 예배도 예배지만 우리가 진짜 이 예배는 하나님께 본질이 뭔가, 좀 형식이 좀 미흡해도 또 목사님이 당장 없을 수도 있고 또 가장으로서 예배를 인도해도 어, 어쨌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만남, 이것이 예배의 본질이고 또 그 만남에서 말씀, 또 하나님 우리의 축복하심, 그리고 예배를 어, 하고 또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보는 것처럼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고 보고 드리는 모든 이 것들이 우리 예배 속에 있어야 된다. 저는 그래서 시편 백 편과 함께 어, 오늘 이 예배를 생각하면서 제일 또 와닿는 에, 시편은 어, 몇 편들이 있어요. 구십오 편도 있고 뭐 아침에 쭉 이 예배 관련된 시편들을 이렇게 찾아봤어요. 특별히 시편 팔십사 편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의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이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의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촥 하면서 예배를 이야기하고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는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태양이요 방패이시라. 정말 이 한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요즘 추운 날에 어, 낮에 따뜻한 햇빛이 비칠 때 거기 비타민 D 예, 조금 이렇게 맞으면서 비타민 D도 형성하고 모든 만물이 햇빛이 있어야 영양도 되고 모든 우주는 해를 중심으로 돌아가잖아요. 해가 없는 데는 생명이 없잖아요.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빛을 보지 못하면 정말 우리도 메말라가고 생명이 죽어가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그래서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는 바로 하나님 만나는 거니까. 그러나 아쉽지만 우리가 이런 공적인 예배를 좀 못 드리는 상황에서는 여러 가지 어, 정말 이 어, 말씀과 또 기도와 또 하나님 임재를 통해서 그나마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들을 가져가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지난주에도 설교했지만 백이십육 편 어, 정말 우리를 돌이키소서 회복에 관한 말씀, 시편 팔십오 편 또 회복의 말씀, 또 시편 백삼십칠 편 회복의 말씀, 예, 우리가 바벨론 예, 백삼십칠 편. 그래서 이런 시편들을 어, 읽어보면서 다시 한번 어, 시편 백삼십칠 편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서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 정말 예배를 사모하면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을 안타까워했던 백삼십칠 편. 또 백이십육 편 지난주에 여호와여 정말 우리가 시온의 포로에 돌려보내실 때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다. 회복을, 예배 회복을 볼 때 그렇게 기뻐하는 그런 모습들을 또 우리가 떠올릴 수 있고, 또 시편 팔십오 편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회복을 기억하는데 고라 자손들이 정말 우리를 시편 팔십오 편 일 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돌아오게 하시는 것을 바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시편을 묵상하고 또 시편을 묵상하면서 어, 정말 내가 어떻게 예배의 자격이 있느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주의 성산에 머물 수 있는가. 시편 십오 편 주의 성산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이렇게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고 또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시편 사십이 편 사십삼 편과 같이 내 영혼아 나 어찌 나, 낭망하며 내 속에 불안하여 떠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 바라기 위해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한다. 시편 사십이 편의 그런 간절함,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이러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편 육십이 편의 말씀과 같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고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온다. 하나님만 바라는, 이것이 또 예배를 바라는, 주님을 바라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시편 백 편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의 회복에 대해서 사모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아침에 어떤 목사님이 보내주셨어요. 코로나, COVID nineteen, 아까도 내가 제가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COVID nineteen, 예, 코로나 뭐 바이러스 뭐 그 다음에 disease라는 뜻이죠. 예, nineteen, 이천십구 년도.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크라이스트, 그리스도께서 over, 어, 대항하여, 예, 그 다음에 빅토리 또는 victorious, 대항하여 victory, victorious, 승리하셨다. 어떤 병입니까? 아, 그 다음에 어, 정말 이, 어, 그 정말 이, 어, 어, 질병들, 그죠? 코비드. 정말 이 모든 악한 질병들, 여러 가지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는 이러한 모든 질병들을 대항해 승리하셨다. 뭐 이렇게 이제 보내주셨는데 상당히 어, 또 도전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 있지만 하나님의 유, 하나님의 뜻이 있다. 예배를 회복하시고 진정한 예배의 본질을 생각하게 하고 모든 성도로 하여금 예식적이고 형식적이고 그리고 주일마다 드리는 그런 어떤 형식에만 빠져 있었다면 한국 교, 교회가 또 신천지에 했던 그런 모든 부분들 참 아, 교회에 해악을 주는 그런 단체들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이기고 어쨌든 하나님께서 회복으로 나아가는 그런 단계로 예배 본질을 생각하게 하시는 그런 단계를 주셨다. 오늘 시편 백 편을 통해서 우리는 예배에, 예배 때마다 이거 읽으면 좋습니다. 예배 때마다 이 찬송, 어, 저는 외국에 예배 드릴 때 이것을 암송해서 어, 이렇게 읽는 그런 목사님도 봤어요. 어, shout, 어, shout, 어, shout, 어, 뭐 예를 들어 어, 어, 야훼, 예, 엘로힘, 뭐 하나님께 뭐 소리 질러라, 뭐 영어 번역도 참 멋있어요. 히브리어와 같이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초대, 초청, 어, 그리고 정말 예배의 본질, 하나님과의 관계성 회복, 언약의 회복, 그것이 예배의 본질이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찬송도 드리고 헌금도 드리고 여러 가지 많은 건 했지만 하나님 앞에 관계가 회복됐는가? 정말 하나님이 누구시고 내가 누구고 하나님과의 어떤 나의 관계가 회복됐는가? 그리고 정말 그분을 통해서 어, 우리의 모든 마음과 신실함, 고백이 회복됐는가? 이것이 예배의 본질이다. 예배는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어, 또 그런 절차 형식과 그런 것을 가지고 공적으로 같이 드리면 더 좋겠지만 또 그렇지 못한 현실 속에서는 가정예배, 개인예배, 또 어, 함께 어, 또 저, 이렇게 작은 무리들이 드리기도 하고 그런 예배를 해야 되겠다. 어, 말씀의 결론으로 시편 백 편을 제가 한번 어, 악보는 혹시 동영상 연결이 되면 여러분에게 악보를 보내드리고요. 어, 이 찬양을 제가 어, 만들었던 찬양을 어, 불러드리고 어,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을 어, 마치도록 하는데요. 특별히 아침이라 예, 예, 한번 원 히브리어로 한번 불러드릴게요. 하리율 아도나이 콜 하레스 예바두 에트 아도나이 베시마 보레타나 비레나나 더욱기 아도나이 후 엘로히 우아사느 벨로 아나크누 암모베손 마르이토 오세하라브 베토다 아세로타이 비트힐라 고들로 바룩 셰모 기토 바도나이 라울라마스도 베아드 도르바도로 에무나토 베아드 도르바도로 에무나토. 어, 이 개정 번역이 있는데요. 제가 번역한 버전으로 한번 읽어드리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 위에 여호와께 큰 소리로 외쳐라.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큰 소리의 노래로 그분 앞에 나아가라. 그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으니 우리는 그분의 것이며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고 또 그분의 목장의 양떼이다. 그분의 문에 노래로 그분의 뜰에 찬양으로 들어가라. 그분께 감사로 노래하고 그분의 이름을 송축하여라. 이는 여호와는 좋으시며 그분의 인애는 영원하시고 그분의, 그분의 신실하심은 대대에 이르기 때문이다. 아멘. 기도.